안녕하세요. 오늘은 성북구립미술관에서 땅의 소리로 작품 일부의 하나인 쓸다라는 작업에 참여했던 관람객들의 마음의 소리들을 모아서 작업실에 가가지고 그걸 태우는 작업을 할 생각입니다. 이게 이렇게 동상 때문에 사람들이 이게 훨씬 낫네요. 예, 그럼 어차피 이거 수거하는 거니까. 처음에 이제 쓸다라는 작업을 하면서 공간에 그냥 소리만 듣게 했다가 이번에 관람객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거든요. 근데 사실 진짜 생각할 때 얼마만큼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소리를, 자기의 마음의 소리들을 써줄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이 있었어요. 근데 생각 외로 거의 2,000명 가까이 참여하면서 자기의 어떤 마음의 어떤 생각들을 정리해서 타서 버려져 있는 그 어떤 종이들을 보면서 아, 또 어쩌면 과거에도 그렇고 미래에도 그렇고 앞으로도 많은 생각들을 내려놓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많겠구나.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저 스스로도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.
마음으로 정리해준 이제 종이들을 가져와서 지금 바벨이라는 제 작업 안에서 이걸 태우려고 하는데요. 개인전 땅의 소리에 앞서서 야외에다가 바람의 소리라는 타이틀로 해가지고 전시를 했는데요. 그때 출품된 작업이 누구나 마음속에 정원이 있다라는 작업이 있습니다. 거기 재료를 벽돌로 사용했고 그 벽돌에는 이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감정의 소리들을 같이 넣었었는데요. 그 작업에 어떤 연결성을 좀 주고 싶었어요.
자연스럽게. 그리고 당신은 당신으로부터 자유스럽습니까? 나는 벽돌에 새겨져 있는 글씨를 같이 갖고 왔는데요. 사실은 너무나 괴로운 거는 감정들로 많이 생겨지는 것 같아요. 감정을 태운다 라기보다는 어떤 생각한 부분을 그 위에 놓고 어떤 불로 인해서 없어지는 어떤 그런 감정들, 그런 것들이 저한테 제 생각에는 그렇게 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사실 얼마나 많은 감정의 찌꺼기들이 이 안에 들어가 있을까, 이런 것들이 사실 어떤 의미를 줄 수 있을까, 그거는 답은 없지만 제가 중개인으로서 다시 태우는 작업을 통해 가지고 한편으로 어떤 뭐랄까 재처럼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어떤 나쁜 감정들, 그런 것들이 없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, 이 작업이 사실은 이렇게 끝날 것 같지는 않아요. 왜냐하면 태우면서 이 재로 남겨진 이 재료가 또 다른 형태로 작업으로 나올 수 있게 뭔가 생각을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경험을 통해 가지고 또 다른 형태로 뭔가 나오게 된다면 그것도 참여했던 관람객에게는 또 다른 어떤 작가한테 기회를 준 게 아닌가, 그런 생각이 듭니다.